사랑스러운 반려견과의 이별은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입니다. 우리 집사님들도 오래도록 우리 아이와 행복하게 함께하고 싶으실 텐데요. 오늘은 강아지의 수명을 늘리고 건강하게 지켜줄 7가지 장수 비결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강아지의 평균 수명은 약 15년으로 알려져 있지만 우리의 작은 관심과 노력이 강아지가 더 오래 우리 곁에 머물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말씀드리는 비결들을 실천하시면 강아지와의 소중한 시간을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비결은 규칙적인 산책입니다. 강아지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하루 30분 이상의 규칙적인 산책은 정말 중요해요. 산책은 단순히 운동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강아지의 정신적인 안정감과 행복을 위해서도 필수적입니다. 산책하면서 다양한 풍경을 보고 냄새를 맡고 다른 강아지나 사람과 교류하는 과정에서 강아지는 삶의 활력을 얻어요. 규칙적인 산책은 강아지의 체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중성화 수술입니다. 중성화 수술은 단순히 번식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중성화 수술을 받은 강아지는 평균적으로 1.5에서 2년 더 오래 산다고 해요. 중성화는 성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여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막고 호르몬 관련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암컷 강아지의 경우 중성화는 자궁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수컷 강아지의 경우 전립선 문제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중성화를 통해 강아지의 건강을 오래도록 지켜보세요. 세 번째 비결은 간접 흡연을 완전히 피하는 것입니다. 담배 연기는 사람뿐 아니라 강아지에게도 매우 해롭습니다. 강아지가 간접 흡연에 노출되면 폐암, 비강종양, 부비동염 등 다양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그 위험이 무려 60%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담배 연기는 강아지의 털에 남아 강아지가 그것을 핥거나 흡입하면서 2차, 3차 흡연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집사님들의 금연이 반려견의 건강과 수명을 지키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네 번째는 사람 음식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강아지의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사람 음식은 강아지에게 맞지 않는 영양소를 포함하거나 지나치게 높은 염분과 지방으로 강아지의 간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심지어 이는 강아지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에게는 균형 잡힌 영양이 담긴 적합한 사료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건강한 선택입니다. 강아지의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 좋은 품질의 사료를 찾아 급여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예방접종과 기생충 관리입니다. 예방접종은 치명적인 전염병으로부터 강아지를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또한 심장사상충이나 진드기로 인해 발생하는 질병은 강아지의 건강에 큰 위협이 되며 완치 후에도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필수 예방접종을 정기적으로 챙기고 외부 및 내부 기생충 관리도 철저히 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강아지는 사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나이를 먹습니다. 특히 7살 이상의 강아지는 노령기로 접어들며 최소한 1년에 한 번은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작은 질병을 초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큰 병으로 진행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이는 강아지와 더 오래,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비결은 치아 관리입니다. 강아지의 치아 건강은 단순히 구강 문제에 그치지 않고 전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구강 내 염증은 심장 판막 질환, 신장 문제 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매일 강아지의 치아를 양치질해주고 필요할 경우 정기적인 스케일링으로 치아 건강을 유지해주세요. 구강 관리는 강아지 삶의 질과 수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7가지 비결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강아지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반려견의 장수와 건강을 위해 집사님들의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강아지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